안녕하세요, 녹떡이에요. 오늘은 프랑스로 여행을 가고 싶어서 그린티 프렌치 토스트를 할 거예요. 그럼 다 같이 프랑스로 떠나볼까요? 먼저 빵을 촉촉하게 적셔줄 계란물을 준비할게요. 우유 백 밀리리터, 설탕 아빠 스푼 하나, 생크림은 아빠 스푼 세 스푼, 그리고 계란 두 개를 넣어줍니다. 소금도 두 꼬집 넣어주세요. 소금은 계란 한 개에 한 꼬집이 적당해요. 그리고 잘 저어줍니다. 스키스키! 이제 식빵을 준비해주세요. 저는 다이어트 중이라서 호밀빵을 사용할 거예요. 야야야야야야야. 식빵 테두리를 잘라 더 부드럽게 먹으려고요. 프라이팬에 버터를 넣어주세요. 그리고 계란물에 빵을 적셔주세요. 은근하게 익혀야 해서 약불에서 구울 거예요. 여기에 녹차 밀크 스프레드를 듬뿍 발라줍니다. 다른 빵 한쪽을 올려주세요. 오 분 정도 구우면 한쪽 면이 노릇노릇.
어.
자, 잊으세요. 짜잔, 예쁘게 구워졌죠? 다시 오 분 웨이팅. 이제 다 되었습니다. 슈가 파우더를 뿌려서 마무리할게요. 어디 갔지? 슈가 파우더는 살찌니까 녹차 가루를 뿌릴 거예요. 짜잔! 아 맞다. 중요한 게 빠졌네요. 프렌치 토스트는 우유랑 먹어야 하는 거 아시죠? Bonjour, je t'aime. 꼭 프랑스에 온 것 같네요. 보고 싶거나 해보고 싶은 요리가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다음에는 더 녹차로운 레시피로 올게요. 안녕!